십육 번 먼저 보자. 자, 얘 구하래. x에다 몇 대입해야 돼?
마이너스 이,
x에다 몇?
마이너스
마이너스.
이,
왜?
안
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사라지잖아. 다시 x에다 몇 대입해야 돼?
마이너스 일,
마이너스 일. 그래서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이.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얘 다 일이지. 됐어요? 근데 구하라고 하는 건 영, 이, 사, 육, 팔, 십이지. 그럼 얘랑 똑같은 거 하나 만들어야지. 비슷한 애.
마이너스 사,
그래서 x에다 몇 대입?
마이너스
x에다 마이너스 삼 대입. 왜? 그냥 쉬워. 얘 뭐? 얘를 일 또는 뭐로 만들어야 돼?
마이너스 일.
마이 일. 됐어요? 안 됐어요? 얘가 일 또는 마이 일이 되도록 하는 x의 값 그냥 찾아서 넣으면 돼. 그래서 마삼 넣었어. 봐 쓰지 말고. 수요일에도 한 거를 <clears throat> 됐어요? 안 됐어요? 그럼 얘는 십 짝수니까, 얘는 홀수니까 뭐야? 마이너스. 다시 얘는 짝수니까 마이너스. 얘, 얘 구해야 돼. 더해야 돼? 빼야 돼?
더해요.
을,
더해야지. 얘 홀수 붙은 애가 사라지지. 더하면 두 개씩 있는 거지. 됐어요? 안 됐어요? 그래서 얘는 얘를 이로 나누면 되지. 요거 됐어? 안 됐어? 그래서 이로 나누면 이렇게 됐어? 뭐 얘 지수 법칙 해주면 얘 삼으로 묶어줄 수 있는 거 알아요? 몰라요? 뭐 이렇게 써도 되고 보기에 얘 있거나 얘 있는 거 됐어? 됐지? 이해 안 됐으면 말해. 다음 시간부터 이거 모르면 이제 혼나는 거야 이거는. 보자. 이십팔 번. 다항식. 얘의 뜻이 뭐야? 지엑스는 에프엑스보다 몇 차?
이 차.
이 차 더 크다. 됐어요?
네.
빨리 봐, 여기. 그래서 지엑스는 에프엑스보다 이 차가 큰데 여기 이 차가 그러면 이렇게 곱한 거랑 얘는 차수가 어때? 차수가 같아요? 달라요? 같지? 여기 삼이 붙어 있으니까 얘 곱하면 얘는 뭐로 바꿀 수 있어? 삼 지엑스. 그러면 지엑스랑 삼 지엑스 더하면 사라져 안 사라져?
사,
안 사라지지. 최고차항이 지엑스가 몇 차인지는 몰라도 최고차항의 계수 사라져 안 사라져? 안 사라지지. 여기 우변이 삼 차야. 그러면 좌변도 몇 차가 돼야 돼?
삼,
그러면 지엑스 몇 차여야 돼?
삼, 일,
얘, 어?
아,
누가 일 차여야 돼?
F
에프엑스. 됐어요? 안 됐어요?
됐어요.
이 생각 할 수 있어요? 없어요? 있지? 됐지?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면 돼? 계수비교법 해도 되고, 그 다음에 뭐? 수치대입법 해도 되지. 수치대입법. 됐어요? 안 됐어요? 됐어? x에다 영 넣어볼까? 왜 영 넣었어? 얘가 사라지는 x의 값이 영이니까. 그럼 지 영. x에다 영 넣었으니까. 그럼 영 넣으면 b.
B
그러면 지 영이 뭔지 알아야지. 지 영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
x제곱 에프엑스니까
얘를 보고 여기다가 뭐?
영,
영 대입. 그래서 영 대입하면
B는 영,
이거 됐어요? 안 됐어요? 이해됐어요? 안 됐으면 말해. 됐지? 자, 그 다음에 또 수치대입법 해도 되는데 계수비교법 해보자. 계수비교법. 지금 뭐를 알아? 최고차항의 계수를 알아. 일로. 여기도 최고차항의 계수가 뭐가 돼야 돼?
일.
일이 돼야 돼. 근데 문제가 되는 건 뭐야? 에프엑스의 계수를 알아 몰라? 일 차항의 계수.
몰라요.
그래서 일 차항의 계수 모르니까 K로 잡아보자. 뭐 요렇게 에프엑스를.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만 보는 거야. K 곱하기 삼, 삼 케이. 지엑스의 최고차항의 계수 말해봐.
삼, 육,
계수, 계수.
예, 일,
설명들을 듣는 거야, 안 듣는 거야?
K.
지금 에프엑스를 뭐로 잡았어, 쌤이?
K.
그러면 지엑스의 최고차항의 계수 말해보라고.
K.
그래서 얘 K 더한 게 몇이 돼야 돼?
일. 일.
일. 지금 설명 듣고 있어? 얘 뭐라고 했어, 쌤이? 계수비교법. 최고차항의 계수 일인 거 아니까 여기서 최고차항의 계수만 끄집어낸 거잖아. 됐어요, 안 됐어요? 그래서 K가 몇이야?
사분의
사분의 일. 됐어요? 그럼 다 됐지? T는 뭐가 돼야 돼, T는? 모르지? 어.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 뭐 구하래?
K S G.
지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
됐어? 지엑스를 x 빼기 사로 나눈 나머지. 그럼 뭐를 구하시오야? G.
사.
지사를 구하시오 그 뜻이지. 그럼 우리 K는 구했으니까 요 T만 구하면 되네. T. 요거 됐어요? 안 됐으면 말하고. 그럼 여기서 이제 또 계수비교법. 여기서 잘 보면 누구? 여기 몇 차가 보여?
삼 차.
어, 아니 삼 차는 했잖아.
이 차.
이 차 A 모르잖아.
일 차.
일 차. 그래서 여기서 뭘 끄집어내는 거야? 일 차의 계수 끄집어내는 거지. 됐어요? 근데 여기 G는 X제곱이 곱해졌으니까 여기 G한테는 일 차항이 있어 없어?
없어요.
여기서 일 차항 끄집어내야지. 그럼 요 사 엑스랑 에프엑스가 현재 노란색이야. 사 엑스랑 누구랑 곱해야 돼?
T.
T. 그래서 일 차항의 계수 사 티가 요 이랑 어때야 돼?
같아요.
그래서 t는 이분의 일. 요거 이해됐어? 그러니까 다 전개하는 게 아니야. 필요한 애만 끄집어내는 거야. 뭐를 이용해서? 수치대입법을 하든 계수비교법을 하든. 요거 이해됐어요? 안 됐어요? 됐지? 그러면 이제 지엑스는 k 사분의 일 구했으니까 사분의 일 엑스, t는 이분의 일 요렇게. 이해됐지? 그래서 여기다 뭐만 대입하면 돼? 사만 대입하면 되지. 이제 말로 설명해 줄 거야. 삼십일 번 봐봐.
삼십.
삼십일 번.
피엑스를 이거 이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말로 설명해주면 안 되겠다. 예, 그냥 쓸게. 문제 보고 있어. 문제 다시 읽어봐. 이거 빠르게 설명해 줄 테니까. 문제 빠르게 쓰고 쌤이 이거 금방 끝나니까 음, 날라간다. 어, 이 삼십오 번 누가 질문했니?
삼십오.
삼십오 번 누가 질문했어요? 없어? 삼십오 번 누가 질문했어? 빨리!
후.
이거 복습했어 안 했어 이거? 쌤 영상 보내줄게. 보고 풀어. 삼십오 번. 얘 월요일도 설명해줬고 수요일도 설명해준 거야. 이 삼십오 번은 안 돼 이제. 아, 이 사십일 번도 안 돼.
복습들 하고. 이거 원래 설명해주면 안 되는데 이 마지막으로 설명해주는 거니까 얘는. 인수분해 되면 인수분해해서 쓰라고 했어. 마찬가지. 얘로 나눈 나머지 구하래. 여기 뭐라고 써야 돼?
에이엑스 플러스
x에다 몇 대입해야 돼?
일.
그럼 피 일 구하고 싶어. 피 일 몇이야?
피는 마이너스 일.
마이너스 마이너스
누가 질문했어? 삼십일 번.
저예요.
알아 몰라?
알아요.
해 알아서. 삼십이 번. 마찬가지. 이 차로 나눴어. 여기 몇 차로 써야 돼?
에이엑스 플러스
일, 사,
그럼 얘 구하고 싶어. 그럼 P, 그럼 피 사 구해야 돼. 피 사.
팔,
그러면 피 사 여기다 뭐 해야 돼?
사,
대입하면 되지.
예,
그래서 피 사, 피 사, 마사.
Y
얘 몇이야?
마이너스
마이너스
마이너스 이.
이
됐어요? 안 됐어요? 그 다음에 또 x에다 몇 대입해야 돼?
오,
오
오,
그럼 여기다 몇 대입해야 돼?
오
오,
그래서 오 대입하면 피 오, 피 삼,
P 삼 음. 마사
얘 마심이라며.
네.
그래서 육. 이렇게 해서 생각할 수 있어요? 없어요?
있어요.
있지. 사십일 번. 에프엑스를 x 더하기 이로 나눈 나머지 구하래. F 몇을 구하시오야?
누가 질문했어 이거?
저요.
F 몇을 구하시오야?
마이너스
요 생각했어 안 했어?
했어요.
그럼 여기다 뭐 대입하면 돼?
마이너스
근데 얘 알려줬네. 그래서 구할 수 있어 없어?
예.
있어?
예.
됐지? 자, 얘를 얘로 나눈 나머지 이십오를 x로 치환하자.
X
그래서 x 오제곱.
아,
이십육은 뭐야?
X 더하기
마이너스
x에다 몇 대입해야 돼?
마이너스 일
그래서 r은 뭐야?
마이너스 일.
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틀리고, 음수면 다 설명해줬어. 음수면 이 월요일에 설명해준 거야. 월요일 아니면 수요일. 음수면
뭐
나누는 수 한 번 더 하라. 됐어요? 안 됐어요? 됐지? 이제 이런 건 개별 설명해 줄 거야. 개별 설명. 다 같이 하는 건 설명 안 해줘. 오늘만 설명해 주는 거야. 개별 질문하세요. 질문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야. 됐어? 얘를 x로 나눈 나머지 구하래.
영
그러면 요 식이 영이 되는 우리 나머지 정리 일 차 식이 영이 되는 x의 값 대입. 그래서 일. 나머지 정리. 자, 얘를 십오로 나눈 나머지 구하래. 몇 차이 나야 돼?
일
일 차이 나야 돼. 일 차이. 일 차이 나 안 나?
아니요.
그러면 이의 거듭제곱수 중에서 십오에 가까운 수 십육.
십
십육은 이의 네 제곱. 됐어요? 안 됐어요? 그래서 얘를 지수법칙을 이용해서 여기
이백오십.
이렇게 지수법칙 할 수 있어요? 없어요? 있지? 그래서 이의 네 제곱을 x로 치환할 거야. 그러면 십오는 뭐야? x 빼기 일. 됐어요? 안 됐어요? x에다 몇 대입하면 돼? 일 대입하면 r은 이. 그래서 나머지 이. 됐어? 됐지?
삼십오 번 진짜 마지막이니까 삼십오 번 하고 쉬는 시간 줄게요. 주원 잘 들어. 모르면 찾아서 봐. 쌤이 말해줬잖아. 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쌤이 따로 만들어 놨다고. 여기 Q야. 보고 있다, 효재야. 쌤이 요거 설명해주고 링크 보내줄 테니까 또 나 모른다 빨리 말해. 주원이 말고 링크 보내주게. 어, 또 다 알아? 나중에 깨지지 말고 요거 이젠
몰라요.
링크 보내주게 빨리. 어, 그럼 세 명만 보내주면 돼?
삼 차식.
됐지? 잘 들어.
삼십오 번. 삼십오 번.
삼 차식으로 나누면 여기 나머지 몇 차로 써야 돼?
차.
그래서 원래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인데 원래는 항상 주어진 조건에 이 차식, 삼 차식 안에는 이 차식이 숨어 있다고 했어. 항상. 이렇게 대놓고 알려주는 거랑 이제 학교 시험에서 숨겨놓는 경우도 있어요. 우리 그거는 또 연습할 거야. 그러면 그냥 뭐 하라고? 얘 그냥 여기다 쓰라고.
A.
A로만 바꿔서.
C 마이너스
모르면 외우라고 했어. 얘. 이유는 이제 영상 보고 공부해. 링크 보내줄 테니까. 그래서 A 구하면 돼. A는 어떻게? 요 에프 일은 삼.
B 마이너스
그래서 얘는 날라가고 일 대입하면 일 대입하면 요게 삼이니까
A.
A는 일. 그래서 일 대입하면 알엑스는 x제곱 이 엑스. 이해됐지?